연구나 업무 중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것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KIRD에서는 기관 내 업무를 연계하여 심층학습이 필요한 주제를 선정해 자율형 학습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학습자들이 각자 책임을 가지고 다른 구성원들의 학습을 서로 도우며 지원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된 특정 그룹을 의미하는데요. KIRD에서는 학습하는 조직 문화 형성 및 직무 이해, 자기개발과 개인 역량 향상 외에도 조직 단위의 문제 해결을 위해 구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KIRD의 사내 CoP 종류는 KIRD 보안관, 알리오 올리오 시즌3, 디지털 전환 시대 MZ세대 융합 연구, 인재교육 디지털 전환 2024, 과학기술 인재 개발 데이터 분석, HR 트렌드 읽기 등 총 6개가 있는데요. COP를 통해 KIRD는 어떤 것을 학습하고 업무에 적용하고 있을까요?
저희 HR 트렌드 읽기는 주차별로 발제자와 희망 주제를 선정해서 매주 화요일 점심시간에 진행하고 있는데요. 발제자가 주관해서 구성원들과 함께 발표와 기사들을 읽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인사와 교육의 최신 동향을 이해하고 KIRD의 적용 시사점을 도출하는 것을 목표로 학습 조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과학기술 인재개발 데이터 분석은요, 구성원분들이 매주 모여서 과학기술인 인력 개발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데이터 분석 설계 방법을 학습하거나 데이터 공유, 그리고 분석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KIRD는 다양한 기관 제도를 통해 과학기술인 인력 개발에 힘쓰겠습니다.